안녕하세요. 코인앤리치 트레이더 제입니다. 오늘은 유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우리가 코인 투자할 때 단순히 비트코인 개별 이슈만을 제외하고도 이제 미증시나 아니면 상품, 뭐 채권이나 경제 상황, 그리고 천연가스까지 볼 것들이 많습니다. 이것들을 총취합해서 여러분들 투자 방향을 결정해야지 리스크를 굉장히 줄일 수 있다 말씀을 드리면서, 유가 관련 영상은 처음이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습니다. 보시면서 백 퍼센트 이해 안 하셔도 되니까 궁금한 점 있으시면 하단 댓글 남겨주시고, 아, 이런 게 있구나, 나도 봐야지 라는 정도로만 알아두셔도 굉장히 큰 돈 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자, 봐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원유값 상한을 육십 달러로 이유에서 합의한 부분입니다. 폴란드는 합의할 때 육십 달러보다 좀 더 싸게 사고 싶다 했는데, 결론적으로 러시아가 러시아에 대한 추가 제재를 약속을 하면서 설득에 성공을 했고요. 그리고 이유에서 구 차 대러 제재도 신속히 준비를 하고 있고 추가적으로 발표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러시아산 원유 해상 운송분 수입 금지 효력 발생을 하는데, 이게 뭐냐면 러시아산 원유를 이제는 못 쓴다는 겁니다. 네. 수입 금지. 네, 수입 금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는 조금 더 난항 겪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이걸 풀려면 러시아가 이제 우크라이나에 대한 제재를 풀거나 아니면 전쟁 리스크를 줄여야 이 해상 운송부 수입에 대해서 풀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만 보면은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는데 부정적인 측면도 있어요. 지금 오펙 플러스 회의를 하고 있는데 회의는 계속해서 있죠. 오펙에서 감산 방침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가는 계속 재고가 없어져요. 거기다가 러시아산 원유를 못 쓰게 되면 이제 미국산 원유를 써야 되는데 현재 증산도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약간 긍정적인 부분과 부정적인 부분이 겹쳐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긍정적인 힘에 포커싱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격에 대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실효성에 대한 부분이 긍정적으로 평가가 되고 있는데, 가격이 계속해서 오르지 않고 딱 정해놓으면 이 해당 위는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물가 안정화에 대한 기대가 나오게 되고, 그러면 달러 가치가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융시장에 전체적으로 다시 랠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분위기를 형성을 하고 있는데, 어, 십이월에는 이제 산타랠리라는 이제 고전적인 그런 게 있지만은 요즘엔 적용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산타랠리보다는 이제 개별적인 이슈로 인해서 상승을 좀 기대할 수 있는 방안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현재 비트코인 개별적인 이슈는 없어요. 예를 들면 뭐 거래소 이슈나 리플 에스이씨 추가적인 소송 이슈, 그리고 말씀드릴 제네시스 이슈들이 나와 있는데 비트코인만의 개별적인 이슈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른 이슈들로 인해서 코인 시장이 올라가고 있다. 이 올라가는 이유를 유가도 여러분들 고려하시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제네시스의 밝혀진 부채만 십팔억 달러로 추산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모 회사인 디씨지의 시장 가치가 절반으로 하락할 수 있습니다. 원래는 구억 달러였죠. 그런데 부채가 두 배나 늘었습니다. 그래서 절반으로 하락할 수 있다는 관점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이후에 제네시스가 현재 구체적인 언급은 하지 않는다는 점 중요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자금 확보 소식 또한 없다는 점도 중요합니다. 에프티엑스, 제네시스, 현재 이슈가 있는 거래소들이 혹은 회사들이 자금 확보하려고 굉장히 애를 쓰고 있는데 확보 소식이 없어요. 그러면 결국은 강한 파산으로 이어진다라는 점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시장에서도 이 부분이 낙관적이지 않다, 즉 부정적이다 입니다. 이렇게 되면 코인 시장에서는 전체적으로 좀 악재로 작용할 확률이 높다는 거죠. 이 점 보시면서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이 번에 대한 기사를 좀 간략히 보게 되면 우선 폴란드 설득도 안정적으로 진행이 됐고 내용들이 쭉 나와 있는데, 중요한 부분은 이유 집행위의 구 차 대러 제재, 이 대러 제재에 대한 부분 구 차까지 나와 있고 뭐 십 차, 십일 차 나오겠죠. 러시아가 전쟁을 포기하지 않는 이상은 제재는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펙 감산에 대한 부분입니다. 미국산 충당도 어렵다는 부분, 뭐 인력 부족이나 비용 증가, 그리고 물량 확보에 대한 어려움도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제네시스에 대한 부채에 대한 부분 체크하시면서 이제는 볼 이슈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할 때도 굉장히 많은 시간을 소비해야 됩니다. 어차피 내가 투자하는 시간만큼, 투자하는 시간만큼 수익률은 비례합니다. 네. 옳은 판단만 한다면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비중을 지키면서 투자하심이 좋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시황 영상 간략히 마무리하고 저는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